지금 보시고 있는 조양루와 위봉문의 위치는 강원도청 경내에 있습니다. 조양루와 위봉문을 이야기하기 전에 춘천이라는 지명은 언제부터 부르기 시작하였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춘천에 대한 지명은 여러 차례 바뀌었다가 1415년부터 춘주가 춘천이라고 지명이 바뀌면서부터 부르기 시작하여 현재까지 춘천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조양루와 위봉문은 춘천의 역사에 과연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요? 춘주는 1413년에 도읍으로 승격되고 2년 뒤 1415년 춘천으로 개명되고 나서 1888년에 유수부로 다시 승격하게 되었습니다. 유수부로 승격하게 된 동기는 춘천에 이궁을 건립하고자 하는 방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춘천 이궁은 1648년에 춘천부사 엄황이 건축한 문소각을 확장, 개축하는 이궁의 건립이 1887년부터 시작되었고 1890년에 1차로 완공되었습니다. 이때 조양루는 이궁의 외산문으로 사용되었고 위봉문은 내산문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1895년 갑오개혁으로 전국을 23부로 개편할 때에 춘천은 춘천부가 되었다가 1896년에 강원도 관찰사가 춘천으로 임명되어 강원도 도청 소재지가 되었습니다. 1910년에는 강원도청이 설립되어 강원도지사가 주재하면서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양루나 위봉문에 대한 건립 연도는 기록이 없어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연구자들 사이에는 조양루와 위봉문이 문소각이 건축될 때 함께 건립되었을 것이라는 주장과 이궁이 건립될 때 세워졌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연구자가 있지만 기록이 없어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엄황이 쓴 춘지지 이후로 봉의루라는 이름이 각종 지리지에 언급되었는데 이 봉의루라는 이름을 위봉문이나 조양루로 개명하여 썼는지는 기록에 남아있지 않아 그것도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조양루는 강원도 유형문화재 제2호로 우두산으로 옮겨졌었는데 옮겨진 시기를 2011년까지는 1908년에 옮긴 것으로 알고 있었다가 조양루 해체 과정 중에 지붕에서 상량판이 발견되었는데 여기에 1938년 7월 21일에 옮겼다고 기록되어 옮겨진 시기가 정확히 밝혀졌습니다. 현 위치로 이전된 것은 2013년 4월의 일입니다. 위봉문은 강원도 유형문화재 제1호로 1955년 도청 청사의 공사로 도청 청내에 이전되었다가 다시 1972년에 강원도 공영빌딩 옆으로 이전되었고 다시 2013년 4월 지금의 위치로 이전하기 위한 해체 작업을 할 때까지 있었습니다. 조양루와 함께 현 위치로 이전되었습니다.